Oh, hi there, guys. Welcome back to my Confusing English. I'm very glad to see you again today. 자, 여러분들 또 오늘 저의 영어 English 클리닉을 방문하셨습니다. 알쏭달쏭 영어 클리닉. 여러분들 재미있습니까? 잘 익혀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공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아, 뭐뭐를 타고라는 교통수단을 나타내는 전치사 by와 on을 두 가지 배웠습니다. 그렇죠? 오늘은 또 뭔 공부인가? 아래 영문에서 어색한 부분은 그랬네요. 지난 시간에 preview를 드렸습니다. 예습을 드렸죠? 나의 개가 어, 낳았다. 네 마리의 강아지를 낳았다라는 말을 할 때에 My dog gave birth to four puppies. My dog gave birth to four puppies. 여기서 지금 뭐가 잘못됐을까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셨나요? 아무리 생각해 봐도 뭐 이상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이게 틀렸습니다. Dog이 틀렸습니다. Dog. Dog이 뭡니까? 개입니다. 한번 심도 있게 오늘 한번 생각해 보기 위해서 제가 이 문제를 등장을 시켰습니다. 자, 그럼 한번 여러분들 오늘 공부가 뭐냐면은 동물의 암수, 암컷, 수컷의 표현을 표현하는 공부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동물의 암수, 암컷, 수컷 표현이 다르다 이 말이죠. 예를 들어서 동물, 동물도 암컷이 있고 수컷이 있습니다. 수컷이 암컷이 있는데, 자, 먼저 개라는 단어를 한번 봅시다. 개. 이 개라는 단어가 어, 수컷이 dog이에요. Dog, 우리가 흔히 개는 dog으로 알고 있는데 이 dog이 수개예요. 암개는 bitch입니다. Bitch. Bitch. 알아두십시오. Bitch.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냥 개 하면 dog밖에 모릅니다. 옛날에 어릴, 어릴 때 우리가 독구, 독구, 독구 했습니다. 그 독구가 이 dog이라는 단어를 발음을 일본식으로 발음하니까 독구, 독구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 dog이 개인데 수개를 말하는 겁니다. 암개는 bitch입니다. Bitch. 그 다음에 소, 소도 bull, 황소, ox, 이거 숫소예요. Bull, ox는 둘 다 다 숫소입니다. 숫소인데 암소는 cow입니다. Cow. 소라도 그냥 어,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 bull, 그 다음에 ox, 이건 황소, 숫소를 말하는 것이고 cow는 암소입니다. 닭, Cock, cock이 이게 수탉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cock 하면 수탉이에요. Hen, 암탉입니다. 이 동물도 암컷, 수컷이 표현이 다른데 우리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대충 알고 넘어가는데 아닙니다. Cock, 수탉이고 hen, 암탉입니다. 고양이, 고양이 하면 우리가 cat라고 그러죠. Cat. 근데 he cat, 수고양이입니다. She cat, 암고양이입니다. 아, 재미있군요. He cat, she cat. 그냥 cat가 고양이인데, 고양이인데, 에, he cat 하면 수고양이, she cat, 암고양이. 자, 또 한번 동물 암컷, 수컷에 대한 표현을 한번 들어가 봅시다. 돼지. 돼지가 male pig. 우리가 보통 돼지 하면 pig로만 통하는데 male pig. Male이 이게 어, 남성의, 수컷의 이런 뜻입니다. Male. 그죠? Male. 남성의, 수컷의 이런 뜻인데 male pig 하면 수컷 돼지입니다. 그 다음에 암컷 돼지는요, sow라고 합니다. Sow. S O W, sow라고 발음하기도 하는데 sow. Sow는 원래 씨를 뿌리다라는 동사입니다. 씨를 뿌리다 할 때는 sow라고 발음하는데 암컷 돼지를 말할 때는 발음할 때 글자는 스펠링은 똑같은데 sow 이렇게 합니다. Sow. 물론 sow라고 모르는 사람은 sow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암컷 돼지는 다시 말해 sow. 수컷 돼지는 male pig. 자, 이 돼지가 pig라는 단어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수컷 돼지, 암컷 돼지의 표현이 다르다는 사실. 사자, lion, 사자입니다. Lioness, lion은 수컷 사자고 lioness, 암컷 사자입니다. 호랑이, tiger, 호랑이 tiger죠. 그 다음에 암컷 호랑이는 tigress, tigress. 오케이? Tigress. 아, 이에스에스가 붙었군요. 말, horse가 통칭 말하는 horse는 수컷 말이에요. Mare, 이게 암컷 말입니다. 오케이? Horse가 우리가 말인데 수컷 말을 말하는 거고 mare는 암컷 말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어, 동물에 대한 것들인 이런 암컷 수컷 표현이 있는데 사람도 waiter, wait라는 단어가 여러분들 뭔 뜻입니까? Wait가 기다리다라는 단어죠. 근데 wait라는 단어가 기다리란, 기다리다라는 단어도 있고 또 시중들다라는 단어도 있어요. 그래서 그 동사에다 er 붙였습니다. Wait에다가 er 붙여서 wait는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고 시중드는 사람이에요. 시중드는 사람 중에서도 남자 시중드는 사람을 waiter, waiter. 남자 시중드는 시중인. 여자 시중인은 뭐야? Waitress라고 그러죠. Waitress.
오케이? Waitress. 스펠링이 waiter가 아니고 waitress, wait, waitress 이렇게 합니다. Waitress는 여자 어, 시중 드는 사람. 오케이? 그 다음에 steward. Steward는 비행기의 남자 승무원. 그 steward에다가 이에스엘을 붙였습니다. 접미어 이에스에스를 붙여서 스튜어디스, 여자 승무원. 그죠? 우리 흔히 말을 많이 하죠. 스튜어드. 스튜어디스라는 말은 많이 하는데 스튜어드라는 말은 잘 안 하더라고요. Prince, 왕자. 왕자를 prince라고 그러고 princess, 공주. ESS 붙어서 어, 접미어 ESS 붙으면 여성 명사가 되는 겁니다. Peer, 귀족이란 뜻입니다. 남자 귀족. 그 남자 귀족이란 단어에다가 이에스에스가 붙었습니다. Peeress. Peeress 하면은 여자 귀족. 오케이? 어, 옛날에 저 피어리스라는 화장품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 화장품 요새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어쨌든 사람이든 동물이든 이렇게 이에스에스라는 접미어가 붙어가지고 여성을 나타내는 그런 단어가 됩니다. 이거 말고 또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여러 가지 있는 것은 이것도 다 할 수 없고 일단 몇 가지만 제가 예를 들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음, 동물의 암수, 이걸 이제 이걸 응용해서 복수구 삼아서 문장을 한번 연습해 봅시다. What a cute, cute, what a cute puppy. Cute라는 말이 이게 귀여운이란 뜻입니다. 멋있는, 뭐 cute라고 그러잖아. 물건 보고도, 어, 핸드폰 보고도, 아야, cute, 멋있다야. 근데 cute는 귀여운이란 뜻. What a cute puppy. What, 무엇이 아닙니다. 여기서. 참으로 이런 뜻이에요. 이건 감탄문이라고 그래요. 이런 문장을. 감탄문. 감탄문이라는 건 마지막에 느낌표, exclamation mark, 느낌표가 찍혀져 있습니다. 그러면 느낌표가 찍혀져 있는 문장에서 what은 무엇이라는 의문사가 아니고 참으로 하는 그런 감탄부사라고 그래요. 이거 what이 무엇만 해석하지 말고 감탄문에 쓰이는 what은 참으로, 참으로 귀여운 강아지로구나. 참으로 귀여운 강아지네. What a cute puppy. Is it a he? Is it a he or she? Is it a he or she? 그거 암놈, 숫놈이야, 암놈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어, he는 남성 명사, she는 여성 명사. 그래서 is it a he or she? 그거 숫놈이야, 암놈이야, 강아지니까. 오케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재미있는 표현이군요. 자, number two. You son of bitch. Son of bitch가 아니고 son of bitch. Son of bitch. You son of bitch. 이 bitch가 아까 우리가 뭐라고 그랬죠? 아까 우리가 bitch가 어, 개라고 그랬습니다. 개. 근데 이 bitch가 미국 사람들은 아주 욕이에요. 어, 암캐죠, 암캐. Son of bitch 하면 암캐의 아들이야. 암캐의 아들이니까 우리 식으로 말하면 음, 새끼죠. 그러니까 이 단어가 미국 사람들은 아주 어, 기분 나쁠 때 쓰는 단어예요. 우리도 기분 나쁠 때 음, 새끼라고 하잖아요. 그죠? 우리 말, 우리도 기분 나쁠 때 개새끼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런데 미국 사람들도 암캐의 아들이라고만. 암캐의 아들은 그 암캐의 아들이라고 하지 않고 어, 개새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아주 기분 나쁠 때 잘 쓰는 단어입니다. Bitch. 오케이. 암캐의 아들. 쓰인 대로 말하면 암캐의 아들인데 다시 말해서 개새끼 이런 뜻입니다. Son of a bitch. Get out of my sight. Get out. 나가. Of my sight. 내 시야. Sight가 시야야. 내 시야 밖으로 나가. 내 시야 밖으로 나가니까 무슨 말이야? 꺼져. 이 bitch. Get out of my sight. 너희 개새끼야. 어? 빨리 꺼져. 이런 뜻입니다. 좀 아름답지 못한 단어를 제가 썼네요. 그래서 그렇지만은 son of a bitch 하면은 기분 나쁘다는 표정을 잡아야 됩니다. 미국 사람이 you son of a bitch 이래야 되죠. 무슨 말인가를 알았으면 화를 해야 됩니다. Son of a bitch 발음할 때 son of bitch 하지 말고 son of a bitch. You son of a bitch. Get out of my sight. 오케이. bitch가 이게 암캐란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 한번 잘 봅시다. He is henpecked husband. 아, 재밌는 단어 문장이 나와요. Hen이 암탉이죠. Peck. Peck이란 단어가 쪼다. 부리로, 부리로, 어, 쪼, 쪼아서 먹죠. 그 쪼다란 단어가 pecked야. 쪼다가 아니고, 쪼다. 오케이? 그 발음이 참 우리 한국말도 이상하군요. 쪼다 하면은 아주 어, 이상한 말인데, 쪼다. 이건 쪼다. Peck. 쪼다입니다. 쪼다. 근데 peck 다음 ed 붙었습니다. Henpecked 이러면 암탉으로부터 쪼이는 이런 뜻입니다. Peck에다가 ed 붙어서 이게 소위 수동형이라고 말하는데요. Henpecked 이러면 암탉으로 쪼이는 남편. 그 사람은 암탉에게 쪼이는 남편이다. 공처가다. Henpecked husband. 공처가입니다. 오케이. 이 공처가를 영어로 말할 때 미국 사람들은 henpecked husband 이렇게 말한다. He is a henpecked husband. Peck. 쪼다. Peck. 부리로 모이를 쪼, 쪼아서 먹죠. 근데 peck. 그 peck란 동사인데 ed 붙었습니다. 요거는 어, 쪼이는 이런 뜻입니다. 쪼는이 아니고 쪼이는. 그러니까 암탉으로 쪼이는 남편이다. 그러니까 공처가다.
Your arrow hit the bull's eye. Bull, bull이 이게 뭡니까? 황소죠. 황소의 눈이야. 황소의 눈, bullseye. 쓰인 대로 말하면 황소의 눈인데, 다시 말해서 이 양궁을 쏠 때에, 화살을 쏠 때에 그 원 있죠, 원. 그죠? 그 ten 들어가는 그걸, 그걸 bullsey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양궁에서 십 점, 이십 점, 뭐 삼십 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때 그 제일 안에 들어있는 그 십 점 만점짜리의 그 원을 bullsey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화살이, arrow 화살입니다. 당신의 화살은 만점을 쳤다. 히트는 쳤다. 이 말은 만점을 때렸군요. 당신의 화살은 아주 bullseye를 때렸습니다. Bullseye를 때렸다는 말은 우리말로 말하면 십 점 만점을 맞, 맞췄군요. 이런 뜻입니다. Bullseye, bullseye라는 말을 영어에서는 자주 나옵니다. Bullseye, 황소의 눈이 아니고 다시 말해서 어, 그 만점의 그 십 점짜리의 원을 bullseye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봅시다. Daybreak, break, day, day가 뭡니까? 날이죠. Break는 깨다죠. Daybreak 하면 날을 깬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새벽을 말한다. 새벽. 그래서 at daybreak 하면 새벽에라는 뜻입니다. At daybreak. 새벽에 수탉들은 cock-a-doodle-doo, go cock-a-doodle-doo. 이 go cock-a-doodle-doo가 이게 뭐냐면 꼬끼오 하고 울다라는 뜻입니다. 아주 재밌는 표현이군요. Cock-a-doodle-doo 이게 뭐냐면 꼬끼오입니다. 꼬끼오 하는 소위 의성어인데 go cock-a-doodle-doo 이러면 다시 말해서 꼬끼오 하고 가다가 아니고 꼬끼오 하고 울다. 그러니까 새벽에 수탉들이 꼬끼오 하고 운다 이런 뜻이 되죠. 그럼 수탉이 영어로 뭐죠? Cock. 그래서 cocks, 수탉들, 수탉들. At daybreak the cocks go cock-a-doodle-doo, cock-a-doodle-doo. 이거 알아두십시오. Cock-a-doodle-doo 이게 꼬끼오 하는 의성어 표현입니다. 오케이, go cock-a-doodle-doo 이러면 어, 꼬끼오 하고 가다가 아니고 꼬끼오 하고 울다. 어, 새벽에 수탉들은 꼬끼오 하고 웁니다. Many people are allergic to fur of cats and dogs. 많은 사람들은 allergic, allergic 한 말은 어, 알레르기에, 알레르기가 있는 이런 형용사입니다. 오케이, allergic.
알레르기라고 하는 것은 allergy, allergy인데 그게 어, 독일식 발음은 알레르기입니다. 근데 미국식 발음은 allergy. 근데 allergy는 어, 알러지라는 명사고 allergic, allergic 하면은 이건 형용사입니다. 오케이? 알레르기가 생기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be allergic to, be allergic to, 뭐뭐에 알레르기가 생기다 하는 숙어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알레르기가 생깁니다. 뭐에? To fur. Fur가 뭡니까? 깃털이죠. 털, 털. 뭐의 털? 고양이와 개의 털에 이 말이죠. Fur, fur가 털입니다. 털. 오케이. 모피, 모피, 털 이런 뜻입니다. Fur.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고양이와 강아지의 털에 알레르기를 느낍니다. Be allergic to 알아두십시오. Be allergic to, be allergic to. 발음 조심하십시오. 명사는 allergy, allergy. 형용사는 allergic. 액센트가 좀 위치가 달라졌습니다. Allergic. 단어 끝이 아이씨로 끝나는 단어는 직접 모음에 액센트가 온다는 것을 알아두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공부가 암컷, 수컷, 사람의 암컷, 수컷, 동물의 암컷, 수컷 표현을 오늘 한번 잠깐 공부해 봤습니다. 알아두면은 또 좋은 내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칠십오. 다음 주제는 칠십오의 preview를 예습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영문에서 어색한 부분은 그랬는데, 나의 부모님은 그리워합니다. 나를 엄청 그리워합니다. My parents miss me a lot. 그래서 my parents가 부모님이죠. Miss가 그리워하답니다. Me, 나를 그리워합니다. A lot, 엄청. My, 나의 부모님들은 나를 엄청 그리워합니다 하는 영어를 말할 때 My parents miss me a lot 이렇게 말한다면 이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뭐 얼핏 생각해 miss라는 단어가 이게 뜻이 여러 가지 있어요. Miss가 그리워하다, 또 놓치다, 실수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나의 부모님들은 miss me a lot, 나를 엄청 그리워한다. 여기서 miss는 그리워하다는 뜻으로 봐야겠죠. 그러면 나의 남, 뭐 부모님은 나를 엄청 그리워한다라는 말을 할 때에 My parents miss me a lot 이렇게 말을 한다면 이게 말에 어폐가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한번 다음 시간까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It's time to stop today's class. Bye. See you. Take it easy.